안녕하세요. 오늘은 겹치기 기법을 응용하여서 심플하고 단아한 업스타일 이 센터 부위 정중앙에서 5cm 길이로 귀에 요 귀 중간까지 블로킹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주세요. 집에서 이렇게 사이드 부분을 또 이렇게 나눠주세요. 이런 고무줄을 가지고 네이프에다 바짝 묶어주세요. 그냥 돌려서 이렇게 묶으시면 돼요. 묶으신 다음에 쫙 튼튼하게 한번 당겨주세요. 네. 고무줄이 안 보이게 좀 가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모량을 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고무줄을 가린 다음에 스프레이, 이런 스프레이가 좋아요. 스프레이를 뿌려서 그냥 딱 붙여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 딱 붙어요. 딱 붙었죠? 위로 뒤집어서 살살 빼꿈을 여기다 넣어주세요. 넣어준 다음에 얘를 손에다 대고 이렇게 펼쳐서 롤링으로 이렇게 돌돌 말아주세요. 돌돌 말아서 핀 갖다 여기다 딱 고정해 주시면 돼요. 우선 먼저 얘로 꽂아 놓을게요. 여기다 핀으로 실핀 갖다 딱 고정, 양쪽에서 겹치게 고정을 해주세요. 이 실핀을 갖다가 이쪽에서 안으로 한번 하고 반대쪽에서 또 한번 이렇게 하고 한 다음에 이렇게 빼주세요, 얘를. 그리고 얘를 이렇게 펼쳐주세요. 펼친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요거를 이 실핀이나 이런 육핀 갖다 그냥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네, 토대가 만들어진 겁니다. 토대가 여기다 스프레이 좀 한번 뿌려서 좀 튼튼하게. 요즘에 환경을 생각해서 스프레이 같은 걸 많이 뿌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놓고 오른쪽 사이드에 아까 남겨놓은 머리를 이렇게 C자로 이렇게 웨이브가 되도록 C자로 빗어서 귀가 반 정도 덮이게 이렇게 해서 뒤로 갖다 아까 만든 토대 위에다 얹어줍니다. 꽂아놓습니다. 이렇게 꽂아놓은 다음에 얘를 살짝 입체감 있게 이렇게 뽑아주세요. 모발을 살살 이렇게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세 개, 세 개 정도 딱 좋네요. 여기다 이제 이렇게 뽑은 데다 살짝 스프레이를 뿌립니다. 스프레이를 살짝 뿌린 다음에 다시 또 가서 이렇게 다려주세요. 손으로. 네, 입체감이 있죠. 이렇게 해서 골을 살짝 살짝 잡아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실핀을 이용해서 여기 꽂아놓은 요 머리를 실핀으로 여기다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밑에서 위로 하나 딱 고정해주고 얘를 빼세요. 그럼 요 왼쪽에 있는 머리도 똑같은 방법으로 뒤쪽으로 끌고 갑니다. 이 부분을 C자로 살짝 이런 스프레이를 뿌리고 C자로 빗어서 뒤쪽으로 가져갑니다. 이렇게 C자로 귀가 반 정도 보이게 이렇게 해서 아까처럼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세요. 일단 큰 핀셋으로 이렇게 꽂아놓은 다음에 마찬가지로 골을 잡아주세요. 살짝, 살짝, 2개, 3개, 4개 이렇게. 그리고 요 골 잡은 데를 살짝 잡고 이렇게 스프레이를 뿌리세요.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다리면서 스프레이를 뿌리세요. 골이 잡혔죠? 이렇게 해서 잔머리 날리는 게 있으면 그 부분에 또 스프레이를 뿌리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또 실핀으로 마찬가지로 고정해 줍니다. 실핀으로 아까 반대쪽 오른쪽 머리와 같이 만나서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얘를 빼주세요. 여기까지 겹친 게 이렇게 골이 보이도록 이렇게 여기까지 잡아주세요. 좀 뭔가 안 이쁘면 다시 가서 이렇게 양쪽에 골을 이렇게 입체감 있게 잡았습니다. 그럼 얘 두 개를 가지고 리본을 만들 거예요. 리본을 얘를 가지고 곱게 빗어서 리본으로 이렇게 리본 크기를 얼마나 할지 생각을 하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핀으로 짧게 할 거면 이렇게 안으로, 자 정면으로 볼게. 짧게 할 거면 이렇게 안으로, 크게 할 거면 더 크게, 좀 있게 좀 크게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스프레이를 살짝 뿌리시고 이렇게 머리카락이 한 올도 빠지지 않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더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고정해 줍니다. 됐어요, 리본. 이렇게 해서 네. 그리고 스프레이를 안쪽에도 이렇게 뿌려서 매끄럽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남은 얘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결을 곱게 빗으셔서 리본을 얼마나 하고 싶은지, 작게 하고 싶으면 작게 안쪽으로 하면 되고, 크게 하고 싶으면 크게 바깥쪽으로 더 나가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핀으로 고정을 해놓은 다음에 완전 전환해서 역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네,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세요. 요만하게 이렇게 해서. 그렇죠? 하고 스프레이로 여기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해서 나비 모양으로 리본을 만들었습니다. 얘는 이제 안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얘를 나누는 머리를 풀러서 3분의 1을 손에다 잡으시고, 얼굴형이 좀 동그란 분들은 여기를 많이 세워주시고, 얼굴형이 계란형이거나 좀 가름하신 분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해서 손에다 이렇게 잡으시고, 여기 있는 모발을 한 4가닥 정도 결 잡을 거를 이렇게 빼주세요. 밑에는 자연스럽게 2개 빼고 세 번째 가운데에 여기 센터 지점은 좀 많이 빼주세요. 많이 높이 높이 살아날 수 있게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얘를 모아서 뒤에다 이렇게 고정해 놓으세요. 그렇게 빼놓은 다음에 얘를 모아서 뒤에서 이렇게 이런 핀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느슨하게 빠지지 않게. 그런 다음에 결을 더 섬세하게 잡으세요. 스프레이도 살짝 뿌리시고 잔머리가 날리면, 그래서 하나 결을 잡아요. 골을 잡아요. 하나, 둘, 두 번째는 더 높이 잡아요. 둘, 셋. 이렇게 잡고 네 개. 이렇게 잡고 여기다 스프레이 살짝 뿌려주세요. 잡고 이렇게 잡았으면 높이가 이 정도 됐다 싶으면 이렇게 고리에 잡히는 겁니다. 네, 잡고 고정을 이렇게 대충 해놓으시고 C자로 얘를 이 정도 모량을 C자로 해서 끝이 이렇게 살아나게 펼쳐주세요. 내추럴 하면서 단아해 보이고 올드해 보이지 않게 이렇게 업스타일 해주시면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감사합니다.